안녕하세요 여러분, 강릉또강릉입니다. 저는 원래 머리를 투블럭을 하는데 미용실에서 투블럭 라인을 잡고 항상 집에서 기계로 제가 밀어요. 이 투블럭은 거의 한 1, 2주마다 밀어줘야지 이게 되게 깔끔하게 되거든요. 근데 어제 술을 먹고 되게 오랜만에 머리 정리를 할까 하고서는 이제 이발기를 가져다 댔는데 캡이 안 끼워져 있던 거야. 세상에 마상에. 딱 이렇게 윙 한 순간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떨어지지 하고 봤는데 세상에나, 보이세요 여러분? 이게 이렇게 <laughs> 눈물 좀 달아주시겠어요 편집자님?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, 이제 당장 3일 뒤면 설이거든요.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는데 박군이 바버샵에 가봐라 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장님한테 한번 이 머리를 살릴 수 있는지 제가 예약을 하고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지금 바버샵에 와 있고요. 일단 사장님께서 이게 조금 답이 없는 머리라고 하시는데 최대한 저의 두상에 맞게, 망가진 머리 상태에 맞게 세팅을 해주신다고 해요. 얼마나 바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시죠.
아니 제가 원래 투블럭 되게 잘 밀거든요? 근데 이게 술이 왼수죠. 술이 왼수입니다. 제 친구들이 이거를 할 거면 이건 미용실 가서 될 게 아니다라고 하시더라고요.
네. 이런 느낌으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아, 예.
그다음에 현관이랑 화장실 키가 다 똑같아요.